안녕하세요. 오늘은 팡세라는 책인데요. 어, 짧게 재밌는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적의 기준, 기적들 첫머리. 기적은 교리를 분별하고 교리는 기적들을 분별한다. 진짜와 가짜가 있다. 알아볼 수 있는 어떤 표지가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기적은 아무 쓸모가 없다. 그런데 기적은 헛것이 아니며 도리어 지극히 기본적인 요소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기준은 참다운 기적이 제공하는 진리의 증거를 온전하게 남겨두는 것이어야 한다. 모세는 두 가지 기준을 제시했다. 예언이 성취되지 않는지 여부, 우상숭배로 이끌지 않는지 여부. 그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한 가지 기준을 주신다. 교리가 기적을 결정하면 교리에는 기적이 쓸데없을 것이다. 만일 기적이 결정을 하면 기준에 대한 반론의 시간의 차이 하나는 모세 시대, 다른 하나는 현재 그 신앙에서 한 하나님을 만물의 원리로 섬기지 않으며 그 도덕률에서 한 하나님을 만물의 목표로 사랑하지 않는 종교는 전부 거짓이다. 네, 늘 네, 몸과 마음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가까운 좋은교회를 한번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